올림픽 3연패.
그렇지.
그러니까 12년 동안 올림픽에 나갈 때마다 금메달을 땄어.
그렇게 되네.
우리나라 국민 중에 올림픽 메달을 제일 많이 딴 사람이야. 와. 맞나?
네, 맞습니다. 맞고 지금 양궁의 김준영 선수랑 나랑 지금 올림픽 메달은 타이 기록.
타이 기록.
금메달은 제일 많이 땄지.
똑같아. 금메달 4개, 은메달 2개.
4개?
말도 안 되는 거야.
오늘 그리고 저 종오 금메달도 가져왔대.
우와.
개인이 소장할 수 있는 거야?
메달은 개인 소장.
이거 진짜 금이야?
금, 도금. 은이고.
제일 최근에 이거 진짜 일본 금이야.
2016년도
진짜 금이야.
금메달의 기운을 이제 우리 아형에게 전달하고. 자,
와, 리오데자네이로.
반장.
서반장, 서반장. 반장.
엄청 무거워. 목 또 부러지겠는데?
와.
엄청 무거워.
와. 상훈이 금메달 따본 적은 없나?
아시안 게임밖에.
와, 이거 까면 초콜릿 나왔으면 좋겠다.
야, 나 진짜.
실제 겉은 금 도금으로.
나 약간 기분이 이상해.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종목이 슈팅, 50m 피스톨맨.
이상해?
조그맣게 써있네.
각 모든 종목의 메달이 한 개밖에 없는 거지.
그럼 오늘은 이 금메달 걸고 우리 장점 하는 거야? <laughs> 나 집에 하나 갖다 놔야겠다.
이걸 집에 금메달만 4개 있다는 거 아니야?
아, 부모님 집에 있어가지고 오늘 한 개밖에 못 들고 왔는데.
와, 부모님 얼마나 좋으실까.
와.
다음 올림픽에도 나가?
다음 올림픽은 내년도에 선발전을 해야 되는데.
다음 올림픽 어디서 하는지 알아?
알지 당연히.
야, 지금 야, 진짜 대박이다. 야, 진짜
다음 올림픽이 언제인지 알아?
어? 어디 사는데, 어디 사는데?
도쿄.
도쿄.
문제로 나왔어서 알아.
두 선수는 은퇴를 했고 종호는 지금 현역이야.
아직 현역이라서 나에게는 아직 기회가 남았지.
근데 종호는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크게 나이랑 뭐 좀 지장을 덜 받잖아.
아무래도 내년인데 마지막 올림픽일 것 같은데 사격의 가장 치명적인 게 노안.
시력이지.
이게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노안이 오거든. 노안이 오면은 보지를 못하니까 못 쏘는 거야. 몸은 되는데 시력이 안 돼서.
아, 지금 약간 근데 달라?
조금 많이 떨어졌지. 예전에 1.5였었는데 지금은 1.0까지 나오고 있지.
아니 그럼 농구할 때도 시력이 중요하겠다. 거기 골대가 잘 보여야 되니까.
근데 농구는 어릴 때 한번 이게 손이 잡히면 감각으로 던지니까 그냥 대충 저쪽에 링 비슷한 게 있다 그러면 그냥 넣으면 돼.
내가 시력 관련된 얘기 중에 여러 가지 운동선수들을 살짝 보태는 얘기가 있잖아. 들어본 어떤 뻥 중에 내가 볼 때는 준영이 뻥이 제일 아직까지 들어본 뻥이 제일 커. 자기가 최고 전성기 때 컨디션이 좋으면 사실 야구공이 수박만하게 보인대. 컨디션이 좋으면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그 공이 탁구공처럼 작아 보이는 거야. 근데 준영이가 컨디션이 내 직접 들은 얘기야. 정말 좋을 때는 실밥 모양이 보인대. 실밥 모양이.
공에 실밥 모양이 보인다고?
근데 그보다 컨디션이 더 좋잖아. 더 좋으면 한국 프로야구 그 글자도 보인대. 그게 있잖아, 공에. 내가 네 그런 얘기했지.
얘기 안 되겠어. 내 같은 경우는 공이 딱 서 있는 느낌.
골프야 골프.
공이 안 움직여.
딱 서 있어 그냥 공이.
그럼 치면 되네 그냥.
건드리면 가는 거지.
우리는 정말 컨디션 좋을 때는 대충 쏴도 맞아.
맞아.
아, 그래?
진짜 대충 쏴도 그냥 10점에 빡빡 들어가. 그게 컨디션 차이더라.
아니 진짜로 이거 약간 준혁이나 종호 말에 공감하는 게 컨디션 진짜 좋으면 링이 원래 요만해요. 공 두 개 들어가거든 딱. 근데 그거 엄청 넓어 보여. 그냥 대충 던져도 다 들어갈 것 같은 느낌.
진짜?
응, 진짜 이만해 보여.
아니 그럼 씨름은 컨디션 좋을 때 뭐가 달라?
어?
많이
진짜 내 힘 좋을 때 사바탕이잖아. 상대방 다리가 부러질 것 같아. 자기 다리 부러지면 어떡하지 막 이래. 괜찮아 괜찮아. 봉주는 그러면은 컨디션 좋을 때 42km가 420m로 느끼지나?
짧다는 느낌이 들지.
그러니까.
컨디션이 안 좋으면 더 길게 느껴지지. 한 50km, 100km 뛰는 것 같지.
힘들구나.
봉준 뛰면서 무슨 생각해? 한이는 엄마가 보고 싶으면 달리는데 봉준은 뭐가 보고 싶으면 달려?
나는 아빠가 보고 싶어.
뭐 못 참아.
아프지 마. 아프지 마.
몸이 별로 안 좋아.
어르신이라 가지고.
감기가 살짝 와가지고.
감기 걸렸구나.
감기가
젊었을 때 너무 뛰었어.
아니 이렇게 호동이 막 지금 뭐 전설이다 뭐 양신 뭐 이러는데 근데 내가 알기로는 준혁이가 호동이한테 상처 엄청 받았을 걸. 그래서 오늘도 안 나온다고 막 그랬어.
어 진짜로?
진짜?
너희는 없는 지어내지 마.
아 리얼로. 리얼로. 강호동 피해자 중에 나이 제일 많을 거야.
아닌데.
강호동 피해자 아이오아이.
야 준혁이랑 나랑 얼마나 둘 사이인데.
아니 지어낸 게 아니고 사실은 우리 그 호동이가 나한테는 굉장히 고마운 친구거든.
내가?
아니 그러니까 우리 그 무릎팍 도사 나왔고 또 1박 2일 나왔고 그러면서
그치. 예전에 1박 2일
집에도 놀러 가고 했잖아 대구 집.
그러니까 나는 되게 친하다고 생각하거든.
친하지.
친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했는데 지어내지 마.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가지고 어느 시상식에서 나는 호동이를 만났어요. 만났는데 호동이가 딱 있더라고. 난 반갑잖아.
반갑지.
그래가지고 옆에 가서 호동아 잘 있었나 하니까 호동이가 그냥 이러고 딱 아무 표정도 안 하고 딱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
그냥 약간 저 가만히 있으면 좀 무섭잖아. 웃으면 귀여운데 가만히 있으면 무섭잖아. 이랬다가 내가 뭐 잘못 이러면서 내가 그러고는 그냥 싹 빠져나왔거든.
못 적을 것 같아.
인사 안 받아준 거야.
인사를 안 받아주는 거야.
이게 언제야?
그게 그때 호동이가 조금 안 좋은 시기. 약간 좀 그 시기에 있었잖아.
아니 그래가지고.
그래갖고 나는 그게 아닌데 나 호동이 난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럴까?
완전 상처다.
아니 형 난 너무 억울한 게 준혁이 얼마 전에 한 1년 전인가 내 종범이하고 있다가 둘이 밤에 통화한 거 기억 안 나?
아, 그때 통화했나? 기억 안 나는.
이봐봐, 그때 그럼 자기 통화하고 이런 것도 한 개도 기억 못하고.
기억이 없대, 기억이.
자기
나 시상식에서 만나고 나 기억 안 나.
약간 이상한 게, 아니 근데 진짜 이상한 게 하나 있어. 뭐냐면 거기 사람 많았잖아. 사람 많은 데서 무조건 또 본인 이미지랑 이런 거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일어나서 막 안고 난리를 치는 스타일이지.
마산도지사, 마산도지사.
절대 사람 많은 데서 그냥 이렇게 막 쌩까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거든.
왜 안 나? 그냥 이제 앞만 쳐다보고 있길래 얘 뒤에 가서 요렇게 했거든.
아, 그럼 몰랐을 수 있겠네.
근데 쳐다봤다면서.
못했을 거야, 그죠? 내가 진짜 준혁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우리가 얼마나 친하고 우리가 정을 나누는데.
그러면
오늘 풀면 되겠네.
아닌 것 같아.
내가 오해한 거지.
아니 근데 준혁아 그게 있어.
아니
너무너무
호동이가 아무 말 안 하고 무표정하게 가만히 있으면은 살짝 무서워.
많이 무서워.
무섭다.
표정이 무서워. 그래서 그게 상대방한테 오해를 사는데 근데 호동이 고등학교 때 졸업사진 보잖아. 얘 원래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게 될 거야.
야,
이 표정.
이거 검거 사진 아니야? <laughs> 검거 사진인데?
중학교 졸업사진이야.
중학교라고?
중학교 때.
중학교가 아니야?
중학교.
아니 아직 웃어본 적이 많이 없는 얼굴이야.
중학교야 이게?
모르겠어. 그치. 옛날 사진이야.
아니 그러면 이참에 뭐 말도 나왔고 이렇게 다시 또 오해가 있었으니까 호동이가 가서 한번 꽉 한번 안아줘.
괜히 내 혼자 소심했네.
와, 말도 안 돼.
아, 호동아 진짜.
한번 안아줘.
호동이 얼마 전에 우리 통화도 안 했는데. 와, 진짜.
와, 힘 좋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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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형. 아, 이제 마음이 쑥 풀리네.
아니, 얼마나 답답하셨 진짜 마음에 짐이
아니, 진짜 힘든 게 준혁이 몸무게 한 나 정도 나갈 텐데.
나 내 혼자 소심했네.
아니 우리 다른 사람들 봉주르랑 뭐 종호는 풀 거 없었다는 사람들한테?
아, 나도 예전에 이제 그 호동이랑 같이.
아, 이 형 안 되겠네, 호동이 형.
아, 그게 아니라 무릎팍 도사에 한번 나간 적 있어. 같이 한 적 있어.
내가 볼 때는 봐봐, 좀 이제 한 내년 정도 되면은 해외 스타 전화 오거든. 그 해외 스타도 나한테 불만 있을 거야. 여기 나오면 이제 불만으로 컨셉을 가지고 오는 것 같아.
아니야.
봐봐, 이게 영화에서도 호동 싫어.
그게 아니라 말을 좀 끝까지 들어봐줘.
끝까지 들어볼까?
그래요. 같이 했었잖아.
우리 무릎팍 했지?
그래. 그래, 어쨌든 호동이랑은 나하고는 또 이렇게 갑장이잖아.
친구 사이야.
갑장이야. 그래서
그래서 빨리 얘기해봐봐.
그래가지고 호동이는 이제 뭐 친구니까.
야, 너도 에피소드 없으면 없다.
좋게 생각해.
호동이만 지금.
그래, 좋게 생각하지. 친구니까.
그래서 친구니까 호동이는 괜찮았는데.
없는 거 지어내지 마라.
예전에 또 이제 수근이랑 또.
나?
뭐 방송에서 또 단거리 시합을 한 적이 있었어.
호동이는 에피소드 없고 수근이로 넘어간 거야?
방송에서. 내가 그때 수근이한테 단거리 시합에서 졌어.
두 번 다 내가 이겼어.
말도 안 돼.
아니 저기 몇 초 나왔는데.
아 근데 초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아 근데 마라톤 선수들이 단거리엔 좀 약해.
약하지.
이봉주 선수 눈이 커졌어요.
자, 뛰었습니다. 자, 뛰었어요. 아, 이거 몰라요. 이거 모릅니다. 자, 이봉주와 이수근, 이봉주, 이수근. 아, 자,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자, 이거 비디오 판독해나요? 자, 이수근 승리입니다. 이수근 승리. 이수근 승리!
봉주는 장훈이하고 장훈이는
아 맞다. 장훈이하고도 예전에 그 행사장에서 한번 봤는데 아 근데 장훈이는 이렇게 말거리가 되게 어렵더라.
어?
되게 딱 보면은 후배인데도 되게 막 이렇게 다가갈 수가 없는 그런.
아니, 그냥 혼자 생각이 나는 우리 저 스포츠계 선배님들 보면 깍듯하게 인사하고.
아 근데 되게 차가워 보여.
그지?
어.
차가워.
얘가 우리가 여름에 사실 서장훈이한테 휴가 가잖아. 왜냐 인간 얼음골이거든. 그만큼 아, 관광지야 관광지. 야 한여름에 가면 시원해져. 인간 얼음골. 어이구 시원하다. 어이구 시원하다.
매일 나한테 차갑다는 애들이 진짜 차가운 사람은.
와 차가운 사람.
뭘 차가워, 나 인사 깍듯하게 한다고. 왜?
왜 장훈이가 차가워 보여?
평소에 이렇게 말을 별로 안 하는 스타일이잖아.
말도 안 하고.
말을 안 한다고.
평소에.
말을 안 한다고?
예전에 내가 행사 때 한번 같이 한 적이 있는데 수원에서 한번 겨울에 행사한 적 있었을 거야.
말 안 하는 거 아니야?
수원역 앞에서. 진짜 인사 한 번 한마디 하고 끝났어. 그래가지고 내가 아 역시 카리스마가 있구나.
아니 근데 아니 그때는 그냥 뭐 말을 많이 할 이유가 없어.
보통 보면 다
그냥 가만히 있었던 거야. 인사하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하고 그다음에 가만히 있는 거지 뭘.
너 친구 별로 없지?
봉주 한 번 안아줘.
아니 내가 야 이 형 진짜
그래. 아.
아니 안으로 갈 때도
나 이 형 태어나서 오늘 한 세 번째 만나 본 적도 없어. 아니 형 왜 거짓말을 해요?
아 근데 마음
들 수 있어?
가만히 있어. 이 형 살쪘네. 가만.
야 봉주 머리 농구공 같아.
이봉주가 왜 이렇게 무거워? 원래 뼈밖에 없는데.
나도 좀 덩치가 크지만은 덩치 큰 사람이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 안 하면은 괜히 화난 줄 알아. 나도 그런 오해 많이 받았거든. 장훈이도 그런 오해가
그러니까 무서워.
야, 근데 니네 이렇게 <laughs> 니네 요즘에 나도 그거 보는데 내 축구 더럽게 못하는데 왜, 그거 왜 나간 거야, 근데? 어? 야, 기본은 알고 가야지 사람들이 그래도 스포츠 쪽에 핵을 걷던 사람들인데 뭐 하는 거야, 지금?
자기 종목만 잘해서 그러는 거야. 자기 종목만.
아, 진짜로?
그래 보통 운동이 이렇게 다 리듬이 비슷해가지고 이 종목 잘하면 저 종목도 다 웬만큼 하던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못할 줄 몰랐거든.
아 근데 안정환이 감독을 할 수 있는 자격증을 땄잖아. 그리고 첫 번째 맡은 팀이잖아. 얼마나 불쌍해.
야, 첫 단추가 너무 잘못 껴졌는데?
우리 안 감독은 진짜 모든 걸 다 내려놨더라고. 다 아예 뭐 리액션도 없고 그냥 탁 이러고.
우리도 아형 농구 해가지고 뭉쳐야 찬다처럼 장훈이가 감독하고.
아, 우리 아형하고 한번 붙을까?
우리랑 축구 붙자고?
얘네들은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축구 한번 붙을까?
야, 니네 게임도 안 되지.
아유,
거기 뭐 11명하고 얘 혼자 해도 얘가 이겨.
수근이 하나는 좀 잘하는 게.
수근이는 완전 선수급이야. 수근이는 완전 선수급이야.
오, 장난 아니야. 야, 이거. 장난 아니야. 그럼.
오, 좀 하네.
나와봐봐. 니네. 나와봐봐. 기본기 테스트 한번 해봐봐.
오, 기본기 테스트.
자, 나와봐, 봉주 나와봐.
못한단 말이야.
자, 봉주 가슴 트래핑, 가슴 트래핑. 자. 뭐야? 다시 해봐봐. 자, 흡수를 해보라고. 튀어나가지 않게 일자로 갔을 때 가슴, 일자로 갔을 때 가슴. 오, 좀 좋아지네. 오.
비틀거리는데.
자, 준영. 호. 자, 준영. 호.
되게 아프지 않냐 저러면?
준영이는 배로 받아.
자, 자 뒤에 있는 종호 가슴, 가슴. 야, 이제 받아서 나한테 줘봐봐. 자, 자 이렇게 해서 가슴으로 딱 받고 이런 식으로. 자, 가슴으로 딱 받고 이런 식으로. 자, 종호 나 일렬로. 자, 하. 오, 좋아. 자, 봉주. 자, 하. 내 손을 이렇게
자, 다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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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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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자, 이거 가슴. 자, 이거 가슴. 오, 총이 있어.
총이 나온다 갑자기.
오, 대박.
일부러 안 쏜 거야, 위험할까 봐.
뭐야 지금
긴장해.
야, 위험한 사람들이네. 축구하다가 총 들고. 축구하다가 진짜.
잠깐만, 그러면 그 총은 뭐야? 진짜 총이야?
아, 이거는 이제 그냥 비비탄 총이네.
비비탄이겠지.
자, 이제 그거 해봐.
발로 잡는
높이 오면은 막 그 막 호나우지 막 이렇게 자꾸 하잖아. 이렇게 내 공으로 만들잖아. 발로 해봐, 발로.
발로 어떻게 해?
터트리지 말고 공을.
쌈자. 아니, 쌈자.
경매 자기 걸 만들어. 이거를 눌러 때리면 안 된다고.
그래.
아니, 기본적으로 움직이질 않아.
이렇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자기 걸 만들어야지.
야, 우리 저.
야, 니네가 아영이랑 붙는다.
아영이랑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어.
봉주. 자, 니 걸 만들어. 자, 이렇게 갔다. 그렇지.
공달이 잘하네.
잘한다. 잘한다. 헤딩, 헤딩. 헤딩으로 나한테 줘. 일렬로서 헤딩으로. 자, 좋아.
아, 헤딩 가는 거야?
자, 봉주. 좋아. 자.
잘한다.
자, 다음 종호.
자, 누구. 자, 자, 오. 자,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자, 머리. 자, 종호, 자,
자, 봉주. 자, 준혁이. 자, 종호.
야, 네가 지금 야 금메달이 몇 개인데 스포츠 야 신들을 모셔놓고.
이거 사격 이거 그러면 아예 쏘면 안 되는 거야? 뭐 맞추는 거 보여줄 수 있어?
아니야, 이거는 그 비비탄이라서 할 수 있어. 그래서 일부러 갖고 온 거야.
종호는 맨 처음에 사격을 어떻게 하게 됐어?
그 우리 어렸을 때 중학교 때일 거야 아마. 그러면 영웅본색 선글라스 딱 끼고 성냥 물고 성냥 물고 딱 쌍권총 딱 차고 그게 영향력이 컸지.
그 돈에
그걸 보면서 진짜로 야, 총 쏘는 게 이렇게 멋있구나.
그 어디지 그 얘기 들었는데 종호 그 어디 그 너튜브인가 거기서 뭐
파리 잡은 거야?
총으로.
아,
파리채로?
모기하고 다 잡는데.
아니 촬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파리가 한 마리 들어오는 거야.
총으로.
그래가지고 총으로 파리를 쐈지.
잡았어 한 번에?
한 방에 딱 맞아가지고.
비비탄으로?
비비탄 총으로.
그럼 비비탄도 여기서 만약에 시합하면 무조건 종호 1등이야?
한 붙지 뭐.
에이. 100% 장담 못할 걸.
한 붙자.
한 그럼 해봐.
아니 저 맨 오른쪽에 있는 거는 뭐 잘 안 보이는데.
파리 모양, 파리 모양.
파리. 그냥 봐도 잘 안 보이거든.
모형 파리. 이게 지금 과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잖아.
다섯 개 있지.
저 다섯 개도 맞춘다고?
다섯 개 맞춰야지 당연히.
쓰러 때리는데 총알이 몇 발 필요하다 봐요.
다섯 발.
에이, 그건 아니다. 에이.
너 있지?
되는데.
다섯 발.
다섯 발? 이거 맞출지 신기할 것 같아.
그러니까 야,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건 알겠는데 이게
다섯 발.
집중해 주자.
자, 그럼 도전.
집중.
치우러 나가죠.
와, 자. 오, 9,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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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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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오, 오. 깨졌어. 깨졌어.
자,
와, 대박.
파리, 파리.
파리, 파리, 파리.
파리.
대박이다.
제가 문제인데. 와. 야, 이거 떨리네.
떨린대.
파리가 죽었어.
사라졌어.
파리가 작살났어.
확 날라갔어.
이거 우리가 돌아가면서 한번 해볼까?
파리를.
이거를 우리가 우리 돌아가면서.
오케이.
자, 호동이.
이거 맞. 아, 아쉽네.
맞을 뻔했어.
아, 안 맞네 또.
자, 주머니에 손 넣고 쏴야지. 딱 영화처럼.
이 총알 좀 던져봐 이거.
어, 레이저 총이야?
딴 게. 장전해, 장전.
레이저인 줄 알았는데. 준혁이 한번 해볼래?
한번 해봐.
해보자.
아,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
아니, 당당하게 하면 되지.
아, 내가 꼭 맞을 것 같아.
가스 연발.
아, 좀 이때. 경아. 조금만 살짝.
살짝 빗나갔어.
내가 봤을 때 오늘 안 끝날 것 같아, 이거. 오늘 안 끝날 것 같아, 이거.
아니 왜 옛날에 그 저 상면에 그런 거 있잖아. 왜 사격 금메달리스트 하면은 왜 그 청와대 경호.
아, 경호.
뭐 그런 얘기 많잖아.
옛날에 그런 얘기 있었는데.
지금도 경호실하고 국정원에는 사격선수 출신들이 교관수로가 있어.
아, 멋있다. 아, 근데 사격 이렇게 보면 경기할 때 진짜 멋있거든. 딱 보면 한 손으로.
한 손 주머니에 딱 손 넣고 이렇게 딱 쏘지.
그러니까. 근데 본인도 본인이 멋있는 걸 알아? 이렇게 딱 쏠 때?
이제 경기 끝난 다음에 모니터 하면은 이제 딱 마지막 한 발 쏘고 나서 환희의 모습 보면은 아 혼자서 뿌듯하게 아 좀 멋있네라는 생각하지.
멋있어.
이 주머니에 손 넣는 거는 일부러 이제 약간 좀.
원래 사격 교본에는 자세가 그냥 이렇게 차렷 자세 손 쏘는 건데 한 손으로 사격해야 되니까 왼손은 움직이니까 고정시키라고 주머니 넣고 아니면
근데 멋있잖아 이게. 봉주 형도 주머니에 손 넣고 뛰어?
아니, 근데 이거
에이, 손 넣고 어떻게 또.
이거 팔
<laughs> 멋있게.
주머니가 없어.
팔이 보통 사람이 이렇게 들면 오래 이렇게 들고 있으면 이렇게 흔들리잖아.
흔들리지.
그래서 숨 참아야 되잖아.
숨 참고 살짝 살짝 빼주면.
배그 해보니까 숨 참고 눌러요. 총 쏴야 돼. 게임 보니까.
근데 왜냐면 이게 이제 종목 자체가 뭔가 흐트러지면 안 되는 거잖아.
아, 징크스 있어 그럼 셋 또?
아, 나는 징크스가 있었는데 늘 시합 때 이 수염을 좀 길러야 되는 그런 징크스가 있었지.
맞아.
힘은 여기서 나온다. 뭐 그런 거. 그리고 이제 시합 끝나면 바로 깎아버리지.
머리털도 밀어?
머리털은
머리털 없어 얘 지금.
있다고!
귀여워.
둘이 티몬과 품바 같다.
관리를 이제.
아니 신발 같은 거는?
신발은 꼭 새 신발을 신고 뛰어야지 이제.
와.
그게 오히려 더 좋았어.
형 새 거 좋아하는구나.
지금까지 42.195km 완주를 몇 번 정도 했어?
내가 완주를 41번.
41번?
공식적인.
공식적으로.
야, 봉주는 취미로 낮에 춘천 가서 닭갈비 먹고 오고 막 그러겠다 그러면.
뛰어서 가는 거지. 그렇지. 뛰어서 먹고. 웬만한 거리는 다 뛰어서 가는 거지.
연습을 하루에 몇 킬로 뛰어?
자전거 대신.
보통 30km 이상은 뛰니까.
매일?
매일같이, 그렇지.
아, 근데 매일 30km 어떻게 뛰어?
근데 생각해봐. 그 4만 명이 다 하는데 올림픽 스타디움에 딱 들어갔을 때 내 앞에 아무도 없어.
그렇지. 그때가 완전히.
기분이 어떨까?
제일 기분 좋을 때지.
아, 그때 스타디움 딱 들어갈 때.
스타디움이 내 거겠네.
그렇지. 딱 선글라스 딱 끼고. 딱 머리띠 딱 하고. 머리띠 어디냐.
전율이지.
머리띠.
그래가지고.
딱 하고 들어가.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저 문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잖아. 스타디움이라고 치면 저 문으로 이렇게 쫙 들어오는 거잖아.
드디어 대한민국의 이봉주 선수가 스타디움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타디움으로 들어오는 거야.
누가 들어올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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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생각만 해도 짜릿하다. 그때는 그냥 피곤한지도 모르지, 그냥
아, 이거 피곤한 게 어딨어.
다 왔으니까. 종호는 뭐 없어? 징크스 이런 거.
나는 징크스 같은 경우를 안 만들려고 그래. 왜냐면 징크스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나를 거기에 올가매는 거거든.
계속 그래.
음식 같은 경우도 보통 선수들 외국 나갈 때 막 포장해 가잖아. 나는 아예 안 가져가. 그냥 현지 음식 다 먹고.
로컬,
그럼 시합 전날도 그냥 아침에 그냥 미역국 먹고 미역국도 먹어?
없지. 미역국 어떻게 먹어 외국 나가서.
나 지금 야, 방금 너무 어이가 없어서.
진종오야! 진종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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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에 미역국 없니? 외국에 미역국 없어?
없어. 외국에 없겠어. 와. 그럼 종호는 전 세계 음식에 못 먹는 음식이 없겠네?
나는 뭐 향신료 들어간 거 다 좋아하고 못 먹는 음식이 없을 정도로 다 먹어.
외국에서 오일 파스타도 먹어?
오일 파스타 먹지 그럼.
미끌미끌하잖아. 미끌미끌하잖아.
지금 미역 때문에 안 풀려가지고.
마음 상했네.